다니엘의 결정이 그냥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거대한 제국의 시스템 앞에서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하겠다. 이런 신앙 고백이자 거의 목숨을 건 결단이었다는 거네요. 하나님 말고 다른 어떤 것에 궁극적인 충성을 요구하는 시스템에 동화되기를 거부한 것. 이 자료는 이걸 바로 그 짐승으로 상징되는 세상 시스템에 충성하는 666 표를 거부하는 것과 영적으로 같은 선상에 놓고 보는 거군요.
그렇죠. 이런 저항이 가능했던 이유, 그 근거를 자료에서는 다니엘의 깊은 믿음에서 찾아요. 이 세상의 통치자, 뭐 바벨론의 신이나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역사의 진짜 주관자시다. 심지어 자기를 감독하는 그 환관장 같은 사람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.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세상적인 압력에 맞서